지금이 아침 7시거든요? 7시, 그러니까 7시가 조금 안 됐는데도 지금 되게 엄청 사람이 많아요. 차도 많고. 지금 뭐 간단하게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꼬치 이런 걸 먹을까? 근데 아침부터 되게 다들 분주하세요, 엄청. 제가 어제 밤에 도착해가지고 여기를 뭐 산책을 조금 하긴 했어요. 한 20분 정도? 근데 솔직히 밤이라 뭐 딱히 보잘 건 없고 잘 안 보였는데 이제 좀 밝아지니까 볼 게 좀 많네요, 생각보다. How much for Robinson? Robinson department store.
Robinson Bangladesh.
Robinson. 아속, 아속.
Asok.
McDonald's. How much?
300.
300? No, no, no. In Grab, 81 baht. 툭툭.
How much?
80. 봐봐. 아니 뭐 300바트를 부른다 이게 300바트를. 아니 애초에 그랩이라는 동남아의 그 카카오 택시 같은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택시랑 뭐 툭툭을 이렇게 불러서 다니는. 근데 애초에 거기서 툭툭이 제가 있는 숙소에서까지 거리가 한 4.7km 정도 되는데 81바트 정도 나오거든요. 하나로 한 2,500원 정도인데 300바트를 불러버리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죠, 제 입장에서. 아까 300바트를 불렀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찍으면 지금 거의 79바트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3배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거 절대 타시지 말고 정말 흥정이 됐다고 했을 때는 타도 되는데 웬만하면 그랩이나 이런 걸로 그냥 정찰제로 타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여기 앞에서 아마 바로 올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이 사람인가? 아, it's Grab, right? Grab. Grab, this one.
Yeah.
Okay. 근데 이제 보통 아침 7시부터 9시까지는 방콕도, 그러니까 태국도 굉장히 교통체증이 심한 시간이에요. 출근 시간대도 겹쳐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시간에 만약에 뭐 택시나 이런 그랩 같은 거 같이 이용하시면 조금 유의하시고, 조금 1시간이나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30분 말고 1시간 정도 일찍 그냥 여유 있게 나오시면 마음 편하게 그냥 목적지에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해서 담넌사누억 그 수상시장이랑 매클럼 기차역까지 아마 오늘 투어로 같이 묶여 있는 게 저기, 와, 역시 오토바이가 괜히 오토바이의 민족이라고 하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No. 네, 계세요. No. 김동일입니다. 김동현.
김동현 สวัสดีค่ะ 손님 이동 시간 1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예, สวัสดีค่ะ. 얼마나요?
1시간쯤, 1시간 20분.
1시간? 아, 알겠습니다.
화장실 가실래요?
아니,
이름은 조금 길어요. 어려워서 그냥 닛라고 합니다. 제 진짜 이름은 핑치야 티티 원나팟. 기억합니까? <laughs> 괜찮습니다. 그냥 닛라고.
솔직히 날씨는 시원해요. 그냥 덥지 않고 햇빛이 가려지니까 그늘이 있어서 이렇게 길 가다가 노점상처럼 지금 판매도 하고 있나 봐요. 네, 뭐
꼭 사세요. 한 정거장만. 네, 가방 조심 좀 이따가.
지금 20분에 들어온다고 했는데 기차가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보면은 저기 사이에 기차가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어요. 와, 근데 이 사이를 이렇게 상점들 사이로 이렇게 했는데 이게 기차가 지나갈 때마다 상점들이 잠깐 치운대요. 뭐 천막이라던가 이런 거를. 사람이 진짜 엄청, 여기 원래 이게 다 이렇게 쳐져 있는 거래요. 근데 지금 기차가 지나가는 것 때문에 밑이랑 다 잠깐씩 쳐놓은 거예요. 야, 진짜.
지금 아직도 고프로가 작동을 안 해가지고 일단 클럽하우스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미리 클럽으로 예약을 해놔가지고 여기서 옷을 갈아입으라고 하네요. 옷 갈아입는 걸 찍을 수 없으니까. 지금 다행히 고프로가 작동을 해요. <laughs> 배터리 문제였던 것 같은데 지금 막 서핑을 다 하고 나왔고요. 원래 1시간만 하려고 했는데 재밌어가지고 2시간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1시간에 보통 1000바트 정도 해서 지금 2000바트 총 한 7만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아마 이대로 일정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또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재밌는 영상 또 만들어 볼게요. Bye.